때만 기다리면 몸에 때만 낍니다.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우리가 평소 이런 말을 진리처럼 믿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어떤 사람이 그 백지장을 기다리느라 많은 시간을 보내며 내가 뭘 기다리지? 나 혼자 진작 했어야 되는데 뭘 기다렸던 거야? 사실 혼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막연하게 누군가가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는데 그것을 묵시적으로 받아들였던지, 좋을 때 좋은 파트너만 기다리느라 때만 낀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이제 보니 백지장은 혼자 드는 거였어요. 그 백지장을 뭐가 무겁다고 맞들면 나아요? 누가 도와주면 쉬워요? 그냥 혼자 드는 거예요. 작심삼일 결심이 아니라 환경을 바꾸는 거예요. 의지가 아니라 어떤 일이든지 루틴을 만들면 결과가 달라집니다. 아니, 하는 자세가 달라질 겁니다. 결심이 아닌 실천. 마음만 먹고 메모만 하고 거기에 멈춰버리고 움직이지 않는다. 운동하겠다고 마음 먹었는데 비 오네? 운동하고 마음 먹었다 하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요. 운동하겠다고 마음 먹었는데 날이 추워요. 못해요, 결국. 그러나 그녀는 새벽마다 10km씩 걸었어요. 무슨 일이 있어도 걸었어요. 시간이 지나자 몸이 전해주는 메시지가 있었어요. 자신감. 그리고 혼자였던 그녀가 루틴을 만들어내자 기대하지 않았던 또 다른 혼자였던 사람들을 만나 함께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나이 들수록 왜 혼자가 되라고 하는가?
나이값 하려면 자신만의 삶의 여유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무엇보다 그날이 두렵지 않으려면은 내면의 성장과 자아 발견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피로한의 사진은 영랑 리조트에서 모임을 가졌었는데 아주 오랜만에 왔어요. 한 10년 넘었을 거예요. 다시 와보니 이전에 이런 풍경이었는가 기억도 나지 않더라고요. 지금 영랑호 이 가운데 있는 이 인조 다리, 저거를 철거하느냐 마느냐 지금 계속 논란 중에 있습니다. 어딜 가나 좋은 데는 다 골프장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앞에 골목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